자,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강조 구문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그러니까 독해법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이것은 서술형, 학교 문법 문제에서 너무너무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나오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걸 어렵다고 느끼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못 느끼죠. 근데 이제 연습을 많이 하는 학생들은 척하면 느낄 정도로 이게 너무 흔해서 오히려 쉬워요. 근데 아이러니하죠. 어려운데 쉬워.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부의 기본이 나오는 거예요. 아무리 어려워도 뭐하면 자꾸 반복돼서 노출되면 뭐 하는 거야? 우리한테 익숙해지니까 쉬운 거예요. 근데 생판 보도 못한 게 나오면 어렵지. 누가 알아 그거를. 어렵잖아. 그런 맥락에서 자, 우리 단추를 잘 끼워봅시다. 자, 우선 먼저 not until 구문이라고 돼 있어요. Not until 구문. 구문은 뭐라 그랬어? 숙어야, 숙어. 문장 숙어. 그러니까 항상 일정하게 관용구, 숙어처럼 나오는 문장 구조란 얘기예요. 이 not until 구문은요, not until이나 till인데요. 요게 요게 중요해요. 딴딴딴딴이 앞쪽이고 물결이 앞, 요, 요, 요쪽에 있거든요. 그럼 뭐니? 딴딴딴딴 하고 나서야 비로소 물결하다라는 아주 유명한 구문이에요. 보통 이거 우리가 어떻게 번역하냐면 뭐뭐 할 때까지는 뭐뭐 하지 않다. 이러면 맛이 없어. 그러면 구문이라고 안 해. 응? 그렇게 하면 뭐하러 구문이라고 그래. 그냥 해석하면 되지. 자, 이건 어떻게 번역한다고? 그렇습니다. 뭐뭐뭐뭐 하고 나서야 비로소 뭐뭐다 이렇게 번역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 보세요. 자, 우리가 이 문장을 보시면 첫째는 여러분들이 not until을 느껴야 되는데 못 느낀다는 게 제 문제. 항상 내가 얘기했지. 찾지 못하면 끝장이라고. 자, 이게. 그 다음에 이거 번역할 때요. 우리는 건강을 잃는다예요. 우리는 건강의 가치를 모른다죠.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번역한단 말이에요. 보통 정상적으로는 이렇게 하는 게 정상적인 순서죠. 우리는 건강을 잃을 때까지는 건강의 가치를 모른다. 어, 이때는 한국말로 하니까 그냥 이해가 되네. <laughs> 아, 내가 예문을 잘못 들었나 보네. 근데요, 전혀 맛이 달라요. not until 구문이 나오면 여기는 이상하게 같네. 아, 나 뻘쭘하네. 자, 예문을 잘못 들었나 봐요. 이해해 주세요. 아, 나 진짜. 근데, 근데요, 이 번역을 말이죠. 이렇게 해볼게요. 자, 건강을 잃고 나서야 우리는 비로소 건강의 가치를 안다, 이런 얘기죠. 어때요? 두 번째가 훨씬 더 매끈하죠. 첫 번째는 막 우겨서 이해하는 거라고. 알겠니? 아니라고? 그렇다고. 이씨. 근데 더 중요한 건 봐봐. not until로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분명히 뭐가 있어? 부정어구가 있지만 있지만 해석이 돼, 안 돼? 해석에 반영이 안 되죠. 봐봐, 아시죠? 우리가 건강을 잃고 나서야 비로소 건강의 가치를 안다. 어때요? 없잖아. 이, 이게 이 not until 구문의 맥점입니다. 자, 근데 지금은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야. 어? 자, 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자, 이, 이 not until 구문이 이 자체로도 중요하지만, 여기 있죠. until 이하요. until 이하, 요 부분.
이 부분을 강조하시오라고 하는 문제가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 배웠죠? 강조법 그러면 생각나는 게 뭐 있어? 시작! 뭐가 있어, 님들아? 뭐가 있어? 아이, 또 짜증나네. 그렇죠. 도치법이 있죠. 또 하나는 뭐니? It, be, that 강조 구문이죠. 그러니까 만약에 시험에서 not until 구문에 until 이하를 강조하시오라고 문제가 나오면 시험 문제 도치법으로 쓰는 경우와 it be that 쓰는 경우 두 가지가 다 나와요. 해석에도 다 나옵니다. 아시겠어요? 이것은 내가 말하는 너무너무 중요하다 그랬었죠? 중요하다 그랬어요. 독해법으로도 준비로 중요하니까. 자, 그럼 잘 들어보세요. 도치법은 뭐였어요? 그렇죠. 지금 이 경우에는, 그죠? 이렇게 돼버리면, 자, 이 경우는 뭐가 강조어가 되지? 그렇습니다. 자, 좀 빨리 할, 말을 좀 빨리 해볼까요? 이게 강조어가 된단 말이야. 그럼 강조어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앞으로 빼는 거죠. 자, 그럼 강조어를 앞으로 빼볼게요. 강조어를 빼보면 어떻게 되지? 자, until이 맨 앞으로 나오죠. 강조하는 겁니다. Until we lose health가 나오고, 자, we don't가 나오는데, 야, 그럼 뭐 된다 그러니? 이게 도치가 된다 그랬죠. 그래, 안 그래? 도치가 된다 그랬단 말이야. 그러면 도치가 되면 어떻게 돼요? 이론적으로는 이게 don't we know, 아래는 그대로 같으니까 생략할게요. 자, don't we know 뭐가 됐어? 자, 여기 이제 뭐가 됐어요? don't하고 we know가 도치가 됐잖아요. 그죠? 그럼 도치법에서는 이게 제대로 된 거야. 왜? 강조가 앞으로 뺐지. 주어 서술어 뒤집어 놨잖아. 맞잖아. 아, 그런데 결정적으로 있잖아요. 이게 틀렸다는 거야, 세상에. 이게. 뭐만? 예외적으로 not until 구문만. 그래서 not until 구문이 중요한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게? 자, 지금부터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표현하는 걸 잘 보세요. 그렇습니다. not을 빼야 합니다. 이렇게 not을. not을 빼줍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예. Until. 그럼 나머지 돌아가서 나머지 어떻게 쓰니? 그대로 쓰죠. 그대로 씁니다. 그대로. We, 그 다음에 뭐죠? Lose healthy. 자, 그리고 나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not은 나갔지만 이 도치 상태는 그대로 유지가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맞는 문장이라는 거죠. 진짜 헷갈리지, 그죠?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not until 구문에서 until을 강조하라 그러면은 until 나오고 이게 정상적이에요, 원래는. 그러나 얘는 뭐니? 얘는 예외적이야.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렇죠. Not until이 이렇게 not이 앞으로 나와줘야 정답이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어떻게 말할 수 있냐면은 문장 시작이 뭐로 시작돼? Not until 그럼 뭐가 떠올려야 돼?
그렇죠. 이 not until이 떠올라야죠. 해석할 때 어떻게 하죠? 우리가 건강을, 왜 여기 y 지워야지. y가 왜 y가 왜 들어갔어? 건강을 잃고 나서야 비로소 우리는 안다. 이렇게 번역하라는 얘기죠. 아시겠죠? 예. 이번에는 it be that 강조 구문을 한번 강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it be that 강조문으로 강조할 때는 우리 보통 어떻게 하죠? It. 자, is는 미리 써놓죠. 그죠? That 써놓습니다. It is that은 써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뭘, 뭘 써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예. until을 여기다 강조하는 어구를 강조구 it be that은 강조구를 가운데 넣는 거잖아. 그러니까 we lose health가 들어가고 나머지는 어떻게 쓰죠? 그래서 나머지는 그대로 씁니다. 왜냐하면 얘네들은 뭐가 안 되니까. it be that 강조구문 뒤에는 도치가 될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it be that 강조 구문에 until이 들어가고 we don't know 이게 쓰는 게 일반적인 뭐예요? 강조인데 얘가 뭐나 얘도 똑같이 틀렸다는 거야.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그쵸? 어떻게 하느냐? 이번에는 it is를 쓰죠. 자, 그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그렇죠. 여기도 not이 앞으로 기어나옵니다. Not이 똑같이 기어나옵니다. 어떻게 되니? 그 다음에 그럼 not until이 눌러붙겠지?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엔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엔 똑같이 쓰죠. 나머지 그대로 쓰고, 나머지 그대로 쓰고, 그죠? 바쁘다 바빠 색깔 칠하라고. 자, 다시 that 쓰고, that 쓰고, 그죠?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어떻게 될까요? 그쵸? 나머지 부분은 we, 이건 not이 나갔으니까 do know 합치면 뭐니? 그냥 know. 그죠? 이게 만약에 did know면 knew가 되겠죠. 이게 정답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다시 한번 not until 구문을 강조했죠. not until 구문을 강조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다 예외적이죠. 왜요? 뒤에 not이 튀어나와야 돼. 얘는 아주 그냥 not이 뒤에 있으면 참지를 못해. 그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구문이 만들어지면 잘 들어보세요. 여기서 봐. It be 다음에 뭐가 나왔어요? not until이 나왔죠? 그럼 감 잡아야 돼요. 뭐라고? not until 구문의 강조라고. 여기서 뭐라 그랬지? not until로 시작하면 감 잡으라 그랬죠? It be not until로 시작하면 감 잡으라. 뭘? not until 구문이 강조됐다는 것을. 아시겠죠? 아주 중요합니다. 예문을 하나에 들었지만 일단 여러분들이 내가 뭐라 했어요? 이걸 알고 있어야죠. 실제 본문에 많이 나옵니다. 이것은 이 상태로 많이 나옵니다. 이렇게 바꿔라라고 하는 시험 문제는 학교 서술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으나 일반적으로 도치법 혹은 it be that 강조로 강조된 not until 구문의 until은요.
요 상태로 많이 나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이걸 인지하느냐 못하느냐, 특히 요 뒷구멍, 요 요 요 요 요 요 대목, 요 대목을 처리를 잘하냐 못하냐가 굉장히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는 걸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말하지만 해석이 나올 때마다 이걸 계속해서 지적을 하고 지적당하고 또 자꾸 반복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장착이 돼요. 여러분들 그 순간 어떻게 되는 거야? 실력 있는 학생이 되는 거야. 알겠죠? not until 구문 강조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 예, 학교 시험에 지금 이번 학교 시험에도 반드시 나올 겁니다. 내 예, 분명히 이해하지만 나와. 그때 선생님이 이거 가서 빨리 들어 이 자식아! 이렇게 얘기할 거란 말이야. 알겠지? 꼭 기억하세요. 네.